이제 음악을 넣어줄게요. 음악을 선택하시고 크리스마스에 들어가서 스노우맨을 사용해줍니다. 볼륨도 줄여주세요. 첫 부분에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외치는 말소리를 넣어보겠습니다. 저는 목소리를 다르게 해서 다섯 번을 녹음했습니다. 녹음을 누르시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목소리까지 넣게 되면 완성! 내보내기를 눌러 저장해줍니다. 완성된 작품 보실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제가 사용한 기능들 외에 더 많은 효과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저보다 더 멋진 영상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